한번 보고 싶어요. 비가 많이 오는데 이거 빨리 찍고 가도록 할게요. 상태는 나쁘지 않잖아요. 근데 사실 나빠요. <laughs> 소파가 너무 가벼워서. 까사온, 까사미아 저급 브랜드, 온라인에서 많이 파는 거예요. 까사온이라고. 가격은 백오십만 원이고요. 오, 근데 소재가 아무것도 없어요. 텐션에 대한 건 아무것도 없고. 이게 되게 재밌는데, 요게 그거 받침 할 때 쓰는 그런 박스 같은 거고, 뭐 밴드나 이런 게 아무것도 없어요.
뭐지? 이건 너무한 거 아니?
깨끗한 거 봐서는 국내 거 같고요. 여기에 그냥 스펀지 올라가는 거니 편한 그런 소파는 아닙니다. 그냥 소파 같은 역할만 <laughs> 해주는 긴 의자 정도 되겠네요. 그냥 그렇다. 백오십 정도 까사온에서 판매한 그런 스펙이네요. 들었을 때 되게 가벼웠거든요. 그래도 뭐 곰팡이 쓸거나 지저분하거나 그러진 않죠. 근데 이것도 나무도 좀 저렴한 나무예요. 낙엽송 같네. 좋은 소파는 아닙니다. 오늘 영상을 안 찍으려다가 버린 소파가 있어서 한번 왔고요. 여기는 포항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